백스윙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 간단한 연습 도구를 만들어서 올바른 백스윙 만들기에 도전해보세요. 골프클럽H 박대성 프로입니다. 백스윙을 할 때 왼팔의 역할, 오른팔의 역할 중 무엇이 중요할까요? 중요한 건 오른팔의 역할입니다. 왼팔은 백스윙 동안 굉장히 수동적으로 움직여져야 돼요. 오른팔에 가는 길을 따라서 왼팔이 따라와 줘야 됩니다. 그런데 왼팔을 너무 지나치게 피려다가 혹은 왼팔로 클럽을 들어올리다가 플레인을 벗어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왼팔은 수동적이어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 어, 오른팔의 올바른 위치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간단한 연습 도구를 만들어서 어, 하시면 되는데요. 한 뼘 한 뼘 정도 되는 박스를 잘라서 테이핑을 한 다음에 오른팔에 끼고 연습 스윙 혹은 공을 직접 치는 거죠. 그러면 오른팔의 간격이 좁아지지 않기 때문에 오른쪽 어깨가 자연스럽게 물러나고요. 올바른 백스윙의 아크 그리고 올바른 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른팔이 접혀지지 않기 때문에 왼팔도 덩달아 펴지는 거죠. 이건 제가 왼팔을 피는 게 아니에요. 오른팔의 간격이 유지됐기 때문에 어, 만들어진 올바른 백스윙인 겁니다. 이렇게 오른팔이 접혀지지 않아야지 어, 올바른 백스윙 그리고